여기에서는 최고차의 계수가 음수죠. 최고차의 계수 음수이기 때문에 이렇게 올라갈 텐데 이 꼭지점일 때가 최대 높이, 최대값이 되겠죠. 그러면 이 꼭지점을 보려면 마이너스 오를 밖으로 묶으면 t제곱 마이너스 육 티가 되겠죠. 그러면 이거의 절반의 제곱이니까 이거의 절반이 마이너스 삼인데 제곱은 구죠. 그 다음에 여기는 마이너스 사십을 한 것이기 때문에 플러스 사십을 하면 되겠죠. 그래서 마이너스 오의 t 마이너스 삼의 제곱 플러스 사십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최대값이 사십이 되겠죠. 그러니까 최대값은 사십이 되겠고요. 몇 초 후에 땅에 떨어지는가? 땅에 떨어진단 말은 이 높이가 영이 되는 거죠. y가 즉 다시 말해서 땅에 떨어진단 말은 y가 영이라는 말을 나타내요. 그러니까 마이너스 오 티 제곱 플러스 삼십 티가 영이 되는 거죠. 그런데 몇 초 후니까 영은 아니겠죠. 영은 처음 출발한 것이기 때문에 t를 t로 나누면 각 항을 t로 나눠주면 마이너스 오 티 플러스 삼십이 영이 되는 거예요. t는 영이 아니니까 t는 육이 나오겠죠. 그래서 육 초 후에 땅에 떨어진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그 다음에 이것이 이와 오인데 이거에 아까 꼭지점이 지금 삼이었죠. 그러면 삼이기 때문에 가장 멀리 떨어져 있는 거, 그럼 이가 좀 삼에 가깝고 오가 삼에서 제일 멀리 떨어져 있죠. 그러니까 오를 집어넣은 값이 최소 높이가 되겠습니다. 그럼 여기다 오를 집어넣게 되면 마이너스 오 곱하기 오를 집어넣으면 이십오 플러스 오를 집어넣으니까 백오십이 나오겠습니다. 그래서 마이너스 백이십오 플러스 백오십이니까 답은 이십오가 최소 높이가 되겠습니다.